음. 사과 주스나 어, 사워 체리 주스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어떤 이유로든 사과 주스나 사워 체리 주스를 마시기 어렵다면 아래에서 소개하는 것으로 대체하거나 <clears throat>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수 있다. 순수한 사과산은 아, 일부 정제된, 정체된 담즙을 용해하고 담석을 부드럽게 하는 데 탁월하다. 캡슐 형태의 사과산은 피한다. 특히 다른 성분이 포함된 것은 반드시 피해야 한다. 사과산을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적절한 비율로 희석해야 한다. 에, 육 일간의 준비 과정 동안에 날마다 일 티스푼 그 사과산을 영 점 칠오에서 일 리터의 미지근한 물에 희석한 다음에 이것을 하루 동안에 조금씩 나누어 마신다. 마그네슘이나 다른 재료가 섞이지 않은 분말 형태의 사과산은 값이 비싸지 않고 인터넷이나 건강식품 전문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다. 특히 당뇨나 칸디다 감염의 문제가 있는 사람은 사과산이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다. 크랜베리 주스는 사과산이 들어있어서 사과 주스나 사워 체리 주스를 대신할 수 있다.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크랜베리 주스 영 점 오 리터에서 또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 리터의 물과 섞은 다음에 에, 이것을 육 일간 조금씩 나누어 마신다. 물 대신에 사과 주스를 혼합해서 마셔도 된다. 간 청소를 하기 이, 삼 주 전에 크랜베리 주스를 따로 마시면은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 유기농 사과 식초. 사과 식초에는 설탕이 전혀 없고 사과산이 매우 풍부하기 때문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 구십 밀리리터의 유기농 사과 식초를 영 점 칠오에서 일 리터의 물에 희석시킨 다음에 이것을 육 일 동안 날마다 조금씩 나누어 마신다. 하지만 칸디다 감염의 문제가 심각한 경우에는 식초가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한다. 음, 진짜 엑스트라 버진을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라. 엑스트라 버진. 일부 올리브 오일은 실제로 <clears throat> 백 퍼센트 순수한 것이 아니다. 이런 것은 복용하기 어렵다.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인지 꼭 확인하기 바란다. 제품 포장에 엑스트라 버진 오일이라고 표시되어 있어도 성분표를 꼼꼼히 살펴서 다른 종류의 오일에 섞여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 어떤 제품에는 백 퍼센트 엑스라고 표시되어 있지만은 <clears throat> 올리브 오일에 값싼 다른 식용유를 섞어서 파는 경우도 있다. 진짜 올리브 오일을 녹색을 띠고 값이 비싸다. 플라스틱 병이나 캔에 들어있는 올리브 오일은 피해야 한다. 이탈리아나 그리스, 스페인에서 수입하여 값이 더 비싼 제품으로 신중하게 골라야 한다. 유기농 올리브 오일을 선택하면 맛이 가장 좋다. 간 청소를 <clears throat> 준비할 때 단식을 하면 좋을까? 간 청소를 준비하는 동안에 <clears throat> 식사를 금하고 성공적으로 담석을 배출한 사람도 있다. 하지만 나는 일반적으로 육 일째의 오후 두 시 이후와 칠 일째 날을 제외하고는 단식을 권하지 않는다. 가능한 한 많은 담석을 배출하기 위해서 준비 기간에 담즙 분비가 정상적으로 유지되게 하는 것이 좋다. 그래야만 실제로 간 청소를 하는 동안에 필요한 담즙이 충분히 확보가 된다. 단식을 하면 담즙 분비량이 상당히 감소하고 담낭의 담즙이 비어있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되면은 담석이 원활하게 빠져나올 수가 없다. 하지만 육 일째 되는 날 오후 두 시 이후로 단식을 하는 것은 어, 사용되지 않은 담즙을 저장함으로써 밤 열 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간 청소에 도움이 된다. 이것은 내가 지난 이십 년간 사람들이 간 청소하는 것을 도와주면서 발견한 가장 효율적인 식이요법이다. 간 청소를 하면서 생기는 문제는 Epsom salt를 복용하기 어려운 경우 Epsom salt 용액을 마시고 나서 입안에 남은 에, 쓴맛을 없애기 위해서 약간의 물을 마시거나 거북한 맛을 완화하기 위해서 소량의 레몬 주스를 용액에 첨가할 수도 있다. 소량의 사과 주스를 첨가한 다음에 커다란 플라스틱 빨대를 이용해서 마시는 것도 좋다. 대개는 코를 막고 어, 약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다. 마신 다음에 양치질을 하거나 베이킹소다로 입안을 헹구는 것 역시 도움이 된다. 만약에 Epsom salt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거나 어, 어렵다면은 어, 구연산 마그네슘을 사용할 수 있다. 구연산 마그네슘 사분의 일 티스푼을 물 한 컵에 녹인 다음 공복에 마셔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테스트해 본다. 알레르기 반응이 없다면 이것을 Epsom salt 대신에 사용해도 문제가 없다. 대부분의 천연식품에는 마그네슘이 들어있다. 따라서 마그네슘에 알레르기 반응이 보이는 것은 극히 드물다. 하지만 황산 마그네슘 같은 황산염일 경우에는 순수한 마그네슘에 비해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구연산 마그네슘에 들어있는 구연산은 감귤류나 구연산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에게서만 문제를 일으킨다. 내가 아는 한 구연산 마그네슘 Epsom salt 마찬가지로 담관을 확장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연구는 없다. 하지만 간 청소 시 구연산 마그네슘을 사용한 사람은 Epsom salt 마찬가지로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발견한다. 아, 이것은 신경과 근육을 이완해주는 마그네슘 효과라고 본다. 이것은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다. 큰 스푼 십오 그램으로서 네 스푼의 구연산 마그네슘을 칠백십 밀리리터의 깨끗한 물에 용해해서 마시면 된다. 만약 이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판매되는 액체 상태의 구연산 마그네슘이라면 세 병을 사서 이것을 네 개로 나눈다. 그리고 각각 네 번에 걸쳐서 정해진 시간에 복용한 물을 한 잔 정도 마시면 된다. 구연산 마그네슘을 레몬 향이 나고 Epsom salt처럼 쓴맛이 나지 않는다. 캡슐 형태로 된 Epsom salt나 구연산 마그네슘을 복용하는 것은 권하지 않는다. 간 청소에 필요한 완화제 역할을 하면서 적절하고 지속적으로 담관을 이완하고 자극하기 위해서는 Epsom salt나 구연산 마그네슘을 어, 충분한 양의 물에 잘 용해해야 하기 때문이다. Epsom salt에 대한 의구심. 어떤 사람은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Epsom salt가 위험하다고 여긴다. 자신의 식습관과 어, 불편하지만 건강상의 문제가 Epsom salt 때문이라고 비난하는 것은 너무나 쉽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한다. 어떤 사람이 만성적인 심장질환으로 고통을 겪고 있다면 그는 천연소금이 심장질환의 원인이라고 비난하기보다는 심장약 스타틴, 가정과 직장에서 스트레스, 만성적인 림프계 폐색, 육류 섭취, 음주, 흡연, 수면장애, 건강하지 못한 습관과 같은 이미 검증된 것을 원인을 찾아야 한다. <clears throat> 만일 이 사람이 변비로 고생하고 있어서 Epsom salt를 복용하고 있다면 심장 문제의 원인이 Epsom salt에 있다고 말하는 것은 억지다. 그것은 Epsom salt를 복용하기는 하지만 여러 가지 다른 원인으로 인해서 심장마비로 고통을 겪을 수 있다고 말하는 편이 옳다. 건강상 특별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사람은 여전히 잘못된 치료를 탓하기보다는 다른 정상적인 것을 비난하려는 경향이 있다. 나는 사십 년 이상 Epsom salt를 사용해왔다. 하지만 간 청소를 위해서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 누구에게나 조금이라도 해가 된 예를 본 적이 없다. 물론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Epsom salt 역시 부주의하게 다루어서는 안 된다. 물이 생존에 필수적이긴 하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수분 중독으로 사망할 수도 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산소 없이는 살 수 없지만은 공기 중에 산소 농도가 정상보다 높으면은 역시 그 때문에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 사람은 어떤 것은 자연적으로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자살하기 위해 사용할 수도 있다.
아무튼 엡섬 솔트에는 본질적으로 해로운 것이 전혀 들어있지 않다. 온천에서 발견되는 <clears throat> 자연 발생적인 미네랄인 이것은 마그네슘, 황, 산소로 구성되어 있으며 화학식은 엠지에스오포이다. 마그네슘은 수백 가지의 생물학적인 과정에서 사용되는 필수 미네랄이다. 황 역시 마찬가지로 중요한 원소로 모든 세포가 정상적인 기능을 하기 위해서 황이 필요하다. 실제로 황은 세포와 효소의 활동에 매우 중요한 다량 원소 가운데 하나다. 유기결합된 황은 모든 단백질의 구성 원소다. 황이 없다면 우리 몸의 피부나 머리카락이나 손발톱도 만들어질 수 없고 만성염증이나 뇌질환, 심장질환으로 고통을 겪는다. 마그네슘과 황, 이 두 요소는 용액에서 분리된다. 이는 소금을 물에 녹일 때도 쉽게 볼 수 있는 것이다. 두 가지 중에 어떤 것도 건강상의 문제를 야기하지 않는다. 올리브 오일을 복용하기 어려운 경우는 올리브 오일에 알레르기 있거나 마시기 어렵다면 아, 압착해서 짜낸 포도씨유나 해바라기유를 사용할 수도 있다. 카놀라유나 콩기름 같은 가공 오일은 사용하면 안 된다. 하지만 간 청소에 가장 효과적인 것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다. 간혹 정제된 콩기름이 섞여 있는 등급 낮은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면 거부감 맛 때문에 복용하기 어려울 수 있다. 만약 이미 담낭 질환이 있거나 담낭을 제거했기 때문에 지방 성분이 포함된 것을 피하는 사람이라면 그 많은 올리브 오일을 마시기가 걱정될 수 있다. 실제로 간과 담낭에 축적된 담석 때문에 음식을 제대로 소화할 수 없는 경우라면 그런 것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 하지만 간 청소를 위해서 올리브 오일을 혼합 용액을 마시는 것은 평소 식사 시 지방이 함유된 식품을 섭취하는 것과는 다르다. 간 청소 과정에서 올리브 오일은 담즙 배출을 유도하여 간과 담낭에서 담석이 쉽게 빠져나오게 한다. 담즙은 매우 미끌거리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엡섬 솔트의 작용으로 담관이 확장되어 있는 상태라면 담석은 별 문제 없이 쉽게 빠져나올 수 있다. 간 청소는 몸이 지방을 소화하고 활용하는 능력을 개선해주는 최선의 방법이다. <clears throat> 자몽즙을 복용하기 어려운 경우는 자몽이나 오렌지에 알레르기 있는 사람이라도 대개 레몬 주스는 별 문제 없이 마신다. 그런 사람은 자몽 대신 레몬을 선택하는 것이 <clears throat> 좋다. 드문 경우지만 레몬 주스를 마시면 문제가 생기는 사람이라도 라임 주스는 별 문제 없이 마신다. 그렇지 않으면 올리브 오일을 삼분의 이의 사워 타트 체리 주스와 섞어 마셔도 된다. 이것이 어렵다면 사과 주스와 섞어 마셔도 된다. 하지만 이런 것이 감귤을 대신할 수 있지만은 좋은 방법은 아니다. 감귤류는 모든 과일 중에서 담즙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가장 탁월하다. 간 청소에서 원하는 효과도 바로 이것이다. 담낭을 제거한 사람도 간 청소를 할 수 있는가?
이미 담낭을 제거한 사람이라도 어, 당연히 간 청소를 할 수 있다. 실제로 담낭이 없는 사람은 있는 사람에 비해서 간에 더 많은 담석이 생기는 경향이 있다. 간내 담석은 간이 혈액 속의 독성물질과 노폐물을 제거하는 것을 방해한다. 그로 인해서 몸의 결합조직과 지방조직에 과도한 독성물질이 쌓이고 림프계가 폐색되며 체중이 증가한다. 결과로 당뇨나 심장질환, 암 같은 질병이 생긴다. 담낭이 없다면 평범한 사람에 비해 간내 담관이 담석으로 막혀있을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첫 번째 간 청소를 할 때 많은 담석이 바로 배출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단단히 막혀있는 담석이 부드러워져서 배출되려면 먼저 최소한 일, 이 회의 간 청소를 해야 한다. 물론 담낭이 없는 사람이라도 첫 번째 간 청소 때부터 소량의 담석을 배출할 수도 있다. 담석이 순조롭게 배출되지 않거나 배출된 것이 오십 개 이상이 안 되면은 간 청소를 다시 시작하기 전에 준비 과정을 적어도 육 일 정도 늘려서 십이 일에서 십사 일 되게 한다. 그렇게 하면 간에서 좀 더 쉽게 담석을 배출할 수 있다. 준비기간에 복용하는 사과주스, 사워 체리주스, 사과산, 골드코인 허브 등을 번갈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석회화된 담석이 잘 배출되지 않는 이유는 뭔가? 석회화된 담석을 용해하고 다시 생성되지 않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나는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로 간청소를 해오면서 크기가 이 센티미터 넘는 완전히 석회화된 담석을 여러 개 배출했다. 아내는 아홉 번째 간청소에서 크기가 적어도 그보다 두 배 정도 되는 담석을 배출했다. 어떤 사람은 첫 번째 간청소에서 담낭에 있던 수십 개의 완전히 <clears throat> 석회화된 담석을 배출하기도 한다. 담관을 이완하기 위해서 엡섬솔트를 복용하고 간청소 전후로 대장을 깨끗이 비우는 등의 모든 과정을 정확히 수행한다면 이처럼 석회화되어 있는 단단한 담석도 비교적 수월하게 배출할 수 있다. 하지만 대개 석회화된 담석 중에서 크기가 적은 것은 첫 번째 간청소에 배출될 수 있지만 담낭에 있는 크기가 큰 것은 좀처럼 쉽게 배출되지 않는다. 이러한 담석은 담즙보다 무거우므로 담낭의 가장 아래쪽에 가라앉아 있다. 이것은 담낭에서 비석회화된 담석이 모두 제거되지 않는 한 담낭관 쪽으로 잘 움직이지 않는다. 확실히 석회화된 담석을 배출하기가 가장 어렵다. 어떤 경우에도 절대로 빠져나오지 않기도 한다. 여러 차례의 간 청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석회화된 담석이 배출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담낭 안에 남아있는 그것의 수가 많지 않고 간내 담관이 깨끗이 비워졌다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어, 이미 앞에서 말했듯이 담낭에 담석이 있는 사람은 팔십 퍼센트는 아무런 이상 증상을 느끼지 못하며 담도 결석으로 고통을 겪을 가능성도 그리 크지 않다. 수년간 담낭벽이 약해서 담즙 배출 계수가 낮아진 이들도 있다.
이들에게 석회화된 담석을 담낭에서 배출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이들이 배출할 수 있는 담석은 간내 담관에 박혀 있는 것일 뿐이다. 물론 간내 담관을 담석이 막고 있으며 간이 혈액 내의 독소를 적절하게 제거할 수 없다. 막혀 있으면. 따라서 간내 담관을 뚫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또한 이런 사람이라도 간과 담낭을 수차례 청소하다 보면은 담즙 배출 계수가 서서히 개선되기도 한다. 간과 담낭 청소와 함께 신장결석, 담석, 혈관 플라크, 전립선, 유선 등의 칼슘이 축적되는 것을 줄여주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그런 것으로 비트 주스, 레몬 주스, 아스파라거스, 생강, cayenne pepper, 고추 일종 등이 있다. 하루에 유기농 커피 한 잔 정도 마시는 것도 좋다. 커피를 마시면 담낭의 수축을 유도하고 그로 인해서 담석 형성을 막는 효과도 있다. 그렇다고 커피에 의존하기보다는 담낭을 청소하고 음식으로 포함된 지방이나 오일로 담낭 수축을 유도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커피를 마시더라도 하루에 한 잔 이상은 마시지 않도록 한다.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알려진 고밀도 리포 어, 단백질은 자연스럽게 석회화를 방지한다. 따라서 이러한 단백질 수치를 증가시키는 식품을 먹는 것은 매우 효과가 있다. 천연의 코코넛 오일, 올리브 오일 같은 것은 고밀도 리포 단백질 수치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다. 하지만 트랜스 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튀긴 음식이나 저가의 식물성 경화유는 이 수치를 감소시키고 플라크를 생성시킬 수 있다. 동물성 단백질과 정제설탕은 뼈와 치아에서 칼슘을 침출시킨다. 이로 인해서 관절에 무기물이 쌓이거나 신장 결석과 석회화된 담석이 생긴다. 칼슘 보충제는 단연코 석회화의 가장 큰 주범이므로 어, 누구라도 이것을 섭취해서는 안 된다. 대신에 참깨, 아몬드, 호두, 치아씨드, 케일 같은 잎채소를 비롯하여 브로콜리, 생두, 콩, 무화과, 살구 같은 유기물 형태의 칼슘과 이온화된 칼슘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대부분의 가공식품에는 인산칼슘이나 <clears throat> 탄산칼슘과 같이 금속 상태의 칼슘이 들어있다. 이것은 여러가지 식품 보충제에도 충전재로 들어있다. 석회화는 정신적, 육체적으로 쇠약하게 하는 가장 큰 주범이다. 그러므로 가공식품이나 칼슘 보충제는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다. 최소한 삼, 사 개월에 하루에 한두 개의 레몬이나 라임으로 즙을 내어 마시면 석회화된 담석의 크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캐모마일 차도 효과가 느리지만 담석을 용해하는 데 좋다. 음.